3, 0, 3333만 3333. 3이나 무한등비급수 등을 이용한 즉 극한의 개념에 착안한 일반적인 증명은 알고 있습니다. 좀 더 엄밀한 수학적인 증명이 있나 궁금합니다. 예를 들어 수학적 라든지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좀 더 엄밀한 수학적 증명이라는 말의 개념을 모르겠습니다. 수학적 증명에 덜 엄밀한 증명이란 것도 있나요? 가장 일반적인 증명은 0, 99,999, x라고 정하고 0, 9999, 19, 99만, 999, 10x, 10x 9, 9999, x0, 99,999, 9x 9 따라서 x1 물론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